발라프 미술관은 수학자 겸 식물학자인 발라프가 소장한 회화 미술품을 기증하고 사업가 겸 예술 후원자인 리하르츠가 비용을 대서 완공하였다. 미술관은 2층부터 4층까지 중세, 르네상스 회화부터 근대 회화를 시대별로 전시하고 있다. 이 작품은 신의 세계에서 불을 훔친 죄로 프로메테우스가 산채로 독수리의 간을 쪼아먹히는 장면을 묘사한 것이다. 이 작품은 대제국을 건설한 알렉산드로스 대왕이 당시 고명한 철학자인 디오게네스를 찾아가 소원이 무엇인가를 묻는 장면을 묘사한 것이다. 디오게네스는 단지 해를 가리지 말라고 부탁했다고 한다. 이 작품은 바람둥이 신 제우스가 이오와 바람피는 것을 알아챈 헤라가 외도 현장을 급습하자 제우스가 이오를 황소로 변신시켰다. 하지만 눈치 빠른 헤라는 제우스를 졸라 황소를 손에 넣고 눈이 100개 달린 아르고스에게 감시를 맡긴다. 하지만 아르고스가 방심하여 모든 눈을 감고 잠이 들었을 때 헤르메스에게 목이 잘린 상황을 묘사하고 있다. 아이는 유일한 광원이다. 그의 광채는 마리아, 요셉, 목자들의 얼굴을 비추고 친밀한 감정, 즉 부모의 행복, 목자의 즐거움, 경외심과 겸손한 존경심을 불러일으킨다. 이 광경은 차가운 밤공기에 그의 숨을 불어넣어 사랑스럽고 따뜻하게 만드는 것을 소에 의해 목도된다. 예수는 수줍게 마리아의 가슴에 안겨져 있다. 금방을 쐬와 놀고 있는 광경이 그를 놀라게 한다. 새는 가시관의 상징이며 하나님 아들의 미래 수난을 상징한다. 아기 예수의 전통적인 주제는 친밀한 가족의 서사시가 된다. 마리아와 예수는 루벤스의 아내와 그의 큰아들의 모습을 담고 있다.
배신을 그린 성서 드라마. 분노한 야곱은 신부의 면류관을 쓴 여인을 가리킨다. 그는 그의 딸 라헬과 결혼하기 위해 라반을 위해 7년간 일했다. 그러나 구약에 따르면 그의 결혼식 날 밤에 장인이 자신의 큰딸 레아와 결혼시켜 자신을 속였다는 사실을 알았다. 테르브루겐은 거의 그려지지 않는 주제를 드라마틱하게 표현한다. 스포트라이트를 받아 번쩍이는 생동감이 넘치는 색상과 물결치는 천의 주름을 통하여 격동감을 전달한다. 레오나르도 다빈치의 모나리자 미소만큼 흥미로운 렘브란트의 웃음은 계속해서 보는 사람과 연구자의 관심을 끌고 있다. 그는 초상화를 그리기 위해 앉아있는 못생긴 노파를 보고 웃는다. 코미디이기도 하고 비극이기도 한 드라마다. 렘브란트는 문자 그대로 갈색과 황금색 톤의 물감을 여러 겹 칠해서 그림을 그렸다. 이 그림이 미술관에서 가장 사랑받는 작품 중 하나가 아닌가 생각된다. 사랑과 아름다움의 찬양이다. 드러내면서 동시에 가리는 그녀의 호소력 있는 몸짓은 그 자체로 고대 여인상을 거슬러 올라간다. 그는 붓으로 생명력과 따스함을 불어넣었다. 이 그림은 회화와 조각의 경쟁에 대한 힌트가 있다. 이 거울 그림을 통해 티치아노는 그림 역시 인간의 모습을 모든 방면에서 보여줄 수 있다는 것을 증명했다.
크고 역동적인 인물을 사용하여 보르도네는 매혹적인 목욕 장면을 연출한다. 분수대와 두 명의 하녀가 밧세바 위로 잔잔한 물을 쏟아붓는다. 그러나 짧은 서신은 기만적이다. 불길한 속편은 궁전 배경의 깊숙한 곳에 숨겨져 있다. 창밖으로 다윗 왕이 목욕하고 있는 미녀를 엿보고 있다. 그는 그녀를 불러 아이를 낳게 할 것이다. 그리고 그녀와 결혼을 위해 그의 남편 우리아를 전쟁터에서 죽게 할 것이다. 배경에는 이미 행복한 무지 속에 오만한 남편이 말을 타고 빠져나가는 모습이 보인다. 위험한 환상. 신의 아버지 유피테르가 아름다운 요정 칼리스트에게 접근한다. 그녀의 신뢰를 얻기 위해 그녀가 섬기는 여신인 디아나의 모습을 취한다. 칼리스트는 그 겉모습을 믿고 능욕당한다. 작가는 몸짓을 통해 매우 절제된 방식으로 갈등을 암시할 뿐이다. 강간범은 그림자 속으로 가라앉고 벌거벗은 님프는 빛 속에서 도자기처럼 빛난다. 칼리스토는 자신도 모르게 우리의 관심을 끌며 우리가 그녀의 아름다움과 운명을 관음하게 만든다. 천국으로 향하는 창. 이 오일 스케치는 수도원에 있는 천장 프레스코화에 대한 세심한 연구를 보여준다. 그는 화려한 축제의 무대 장식을 만드는 것으로 유명하다. 여기에서 그는 웅장한 천상의 광경을 디자인했다. 둥근 천장의 모조 건축물에 왕관을 쓴 처녀는 수많은 천사와 대천사, 선지자, 왕과 장로에 둘러싸여 있다. 인접한 아치가 천장과 기둥을 이룬 세모 공간에는 가난한 클라라 수도원에서 존경받는 프란체스코 성인들을 볼 수 있다. 과거의 추구. 파라솔을 쓴 기품 있는 여인이 모래더미 위에 앉아 먼 곳을 바라보고 있다. 그녀 뒤에는 또 다른 여인이 있는데 그녀는 하녀일 수도 있지만 역시 좋은 옷을 입고 있다. 앞쪽에는 앞을 터놓은 셔츠를 입은 농장 일꾼이 편안해하며 다소 무례한 몸짓으로 두 여인을 가리키고 있다.
년간의 우유부단함과 직업적인 실패로 빈센트 반 고흐는 마침내 그림을 그리기로 결정한다. 네덜란드 브라반트 지방의 네벤 마을에서 그는 유화 부분에 뛰어들었다. 그는 강렬한 필치와 흑빛 팔레트로 농민의 삶을 그렸다. 이 작은 별장은 나중에 감자 먹는 사람들로 유명한 집으로 생각되어진다.